만날 것 같다라는 뉘앙스를 계속 풍기고 있잖아요. 김정은은 트럼프 만날 것이냐. 김정은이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그때는 없었던 선택지가 분명히 지금 생긴 거거든요. 트럼프와 김정은은 서로 핸드폰 번호 알고 있다고 하잖아요. 한국이나 일본의 북한에 대한 우려는 전혀 해소하지 않는 미국에 대한 우려만은 해소할 수 있는 그런 합의를 트럼프가 맺을 수 있거든요. 한국 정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최악의 시나리오가 될 수도 있고요. 오십여 년 동안 지켰던 비확산 체제가 깨질 거거든요. 더 큰 문제는 사실 주한미군의 역할 변화라는 음. 부분이 앞으로 한국 정부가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거든요. 주한미군 일정 부분 혹은 상당 부분을 재배치해야 된다.
그리고 이번에 한반도 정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겠는데, 이 트럼프가 벌써부터 자기 김정은과 만나겠다, 뭐 여러 번 뭐 우리나라 뉴스를 통해서 보도가 되고 있어요.
네.
정말 김정은과 정상회담 시즌 투가 성사될지 관심이 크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일단 어, 두 사람이 만날 것이냐라고 물어보면 yes라고 대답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 만나서 합의를 이룰 것이냐, 이 부분은 약간 세모라고 생각해요.
어, 제목.
일단 왜 정상회담을 할 것이냐라고 이제 심플하게 좀 답을 해본다면, 일단 트럼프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만날 것 같다라는 뉘앙스를 계속 풍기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제 김정은도, 뭐 김정은뿐만 아니라 세계 그 어떤 지도자도 미국 대통령이 만나자 그러는데 어, 안 만날 거야 할 지도자는 없을 거예요.
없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단순한 논리에 의해서 그 서로 일단 만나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고 있으니까, 음. 힌트를 주고 있으니까 저는 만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좀 더 그 우리가 어, 현황과 관련돼서 들어가 본다면, 과연 이기 때도 만날 것이냐, 그러니까 북미 핵 협상이 진행될 것이냐라는 걸 답하려면 어, 트럼프가 왜 김정은 만났지 일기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저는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이제 세 사람을 꼽을 수 있는데, 오바마, 그리고 문재인, 김정은, 이렇게 세 사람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일단 오바마는 어, 트럼프가 일기 때 당선되고 인수위 시절 이제 오바마 대통령하고 독대를 했거든요.
네.
그때 오바마 대통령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다뤄야 될 가장 큰 국가 어, 안보 위협은, 이슈는 어, 핵을 가진, 그리고 미국을 위협할 역량을 가진 김정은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네.
그런 다음에 이제 트럼프는 그게 머릿속에 클릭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북핵 문제는 사십 년 동안 특히 오바마도 풀지 못했던 음. 문제거든요.
맞아요. 네.
예, 근데 이제 트럼프는 오바마 대, 오바마에 대해서 묘한 어떤 컴플렉스 아닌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개인사 때문에도 그렇고.
네네.
과거에 오바마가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망신 주는 일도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 오바마가 해결하지 못한 북핵 문제 내가 한번 해보, 해결해 볼 거야. 어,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고요. 또 이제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미국의 국가안보 측면에서도 그때 북한이 계속해서 핵실험을 해왔고, 그리고 북한의 어, 그 미사일 능력이 우리가 그 어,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라고 하죠. 아이씨비엠. 미국의 본토를 위협할 수 있는 정말 다뤄야 될 위협으로 미, 북한이 점점 그 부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 미국의 지도자로서 당연히 이제 북한 문제를 다뤄야 했겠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어, 일기 때 출범하고 나서 육 일 만에 안보팀을 다 불렀어요. 그래서 북한 문제와 관련돼서 해법을 가져와라. 근데 어, 그동안의 틀을 깨는 해법을 가져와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안보진들이 외교안보 라인이 움직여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다 가져왔습니다. 그 정책에는 어, 이른바 코피 전략, 그러니까 그 무력으로 북한 수뇌부를 제거하는 그런 전략도 있었고요. 외교 전략도 있었고 제재를 써서 최대 압박을 쓰는 그런 전략들도 있었습니다.
어.
근데 어쨌든 그, 어, 그러다가 어, 이천십칠 년에는 뭐 화염과 분노, 강력한 막 수사가 오갔었잖아요. 한반도 전쟁설도 불거지고, 예.
그렇죠. 네, 네.
그때 뭐 한국의 경제 위기설도 불거지고 막 그랬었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그 남북 관계 진전에 대해서 강력한 의지가 있는 문재인 정부가, 문재인 대통령이 일단 김정은 위원장과의 남북 정상회담을 끌어내고 그걸 교두보로 미국과 북한, 그러니까 트럼프와 중국을 중재를 했잖아요. 음. 만나도록 협상장에서.
네, 네.
어, 그런 앞서서는 오바마, 두 번째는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그 강력한 어떤 그 중간에 중재자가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김정은이라고 얘기했는데, 어, 트럼프는 부동산 중개업자잖아요. 그래서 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김정은 만나기 전에 입버릇처럼 자기는 부동산 거래할 때 그 상대방이 와서 한 십 분만 대화 나눠보면 이 사람이 정말 나랑 이 부동산 거래할 건지 안 건, 안 할 건지 자기는 본능적으로 직감적으로 알 수 있다.
아. 네.
그래서 김정은도 협상장에 와서 몇 마디만 나눠보면 이 사람이 비핵화에 진지한지 않은 판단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음. 어.
그리고 이천십팔 년 유월 싱가포르에서 만났잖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을 더 만났단 말이에요. 일 년 사이에. 첫 번째 회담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완전한 비핵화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김정은과 뭔가 핵협상에서 딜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어, 내가 오바마도 못한 일, 역대 대통령이 못한 북한 문제 해결할 수 있겠네라는 그런 생, 판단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예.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잘 그 버무려져서 저는 세 번의 그 미북 정상회동이 있었, 가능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자, 그렇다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어, 이게 여전히 유효한가 본다면 첫 번째 요인, 어, 여전히 유효합니다. 아무, 뭐 그 어떤 대통령도 해결하지 못했던 북한 문제 해결해야 되죠.
음.
그리고 두 번째, 문, 강력한 중재를 가졌던 그 한국의 대통령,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없잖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떤 정부가 들어설지는 모르지만 윤석열 정부는 어, 남북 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큰 정치적 자산을 투자할 그런 의지가 없는 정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약간 세모의 영역으로 저는 남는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렇다면 김정은. 김정은은 트럼프 만날 것이냐? 김정은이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그때 이천십칠 년 김정은과 이천십팔 년 김정은은 어, 한마디로 김정은 몸값이 지금 올라갔어요. 왜냐하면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때는 사실상 외톨이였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푸틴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리고 미국과 경쟁하고 있는 중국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때는 없었던 선택지가 분명히 지금 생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은 어, 트럼프가 정상회담을 제안할 때 음. 그때 아마 러시아와 중국으로부터 본인이 얼마만큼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체제 안정, 그리고 경제 지원, 제재 해제의 효과, 어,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생각을 하고 어, 저울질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푸틴하고 트럼프하고 가능하다면 양다리를 걸치고 싶어 하겠죠.
음. 아, 러시아랑 미국이랑.
네.
네.
그게 여의치 않는다면, 하지만 미국은 그게 그렇게 탐탁치는 않을 거예요.
어.
예. 어, 김정은과 트럼프와 직거래를 하고 싶어 하지 그 중간에 푸틴을 걸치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네.
트럼프 입장에서는 김정은이 푸틴에서 자기에게로 환승연애 하기를 원하겠죠.
음.
그래서 그게 저는 사실 약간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미북 정상회담이 막 무르익었을 때 김정은과 푸틴의 관계, 김정은과 시진핑의 관계를 잘 보면 과연 얼마나 김정은과 트럼프가 진지하게 나올 것이냐, 이 부분을 좀 약간 유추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사실 그런 구도 속에 중국이 가장 난감하긴 하겠네요, 사실.
네.
어떻게 본다면은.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중국은 어, 그 북한이 골칫거리이자 전략적 자산이에요.
음.
왜냐면은 어, 골칫거리인 이유는 어, 중국도 사실 중국의 국경을 보면 그런 인도도 그렇고 파키스탄도 그렇고 위엔 러시아도 그렇고 다 핵 무장한 국가예요.
네. 그렇죠.
그렇잖아요.
네.
거기에 북한까지 끼, 끼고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바이든 정부 때는 북한이 그렇게 핵실험하고 미사일 발사하니까 어, 한반도 주변에 중국이 싫어하는 미국의 많은 전략 자산들 갖다 내고 한미일 군사협력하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어떤 그런 것을 자극하는 도발을 하는 것을 중국은 굉장히 꺼려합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지금 어떤 마음이냐면 미국이 원하는 모든 것을 반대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에요.
어.
예.
네.
그러니까 미국과 북한 간의 협상, 그리고 미국은 북한 문제에 있어서 중국이 도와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북한의 최대 경제 지원국이잖아요.
그렇죠. 네.
대북 제재의 키가 중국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게 역할을 해야 된다고 하지만 중국은 미국하고 전략적 갈등을 하면서부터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 전혀 돕지 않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오 년에는 중국의 셈법이 어떻게 될지, 북한을 전략적 자산으로 가지고 가려 할지, 아니면 이걸 덜어버리려고 할지, 이런 부분들도 좀 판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 가장 좀 우려가 되는 그런 부분이 사실상 이 트럼프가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국으로 인정을 하고 그런 부분이 사실 코리아 패싱 그런 부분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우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시나리오는 어떻게 보세요?
음. 음, 사실 그게 우리 입장에선 최악의 상황이죠.
네네.
그리고 그게 전혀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아, 네.
왜냐하면 어, 트럼프 일기 때는 북미 간의 관계가 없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라는 그 중간에 역할자가 필요했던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트럼프와 김정은은 서로 핸드폰 번호 알고 있다고 하잖아요.
오,
예, 그리고 서로 그 많은 친서를 주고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두 사람 간의 핫라인이 이미 터진 상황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한국을 거치지 않고도 북한과 어, 미국이 직, 트럼프와 김정은이 직거래를 할 수 있고요. 그 가운데서 어, 우려하는 것처럼 그 북한의 핵 위협이 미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한국과 일본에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런데 그 핵 위협의 종류는 조금씩 다릅니다. 음. 예를 들어서 미국의 큰 우려는 미국에 도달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핵 탄두를 장착한 그런 미사일에 대한 우려가 있을 것이고요. 근데 한국은 단거리 미사일이나 이른바 그 전술 핵무기에 대한 우려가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한국이나 일본의 우려는, 그 북한에 대한 우려는 전혀 해소하지 않는 미국에 대한 우려만은 해소할 수 있는 그런 합의를 어, 트럼프가 맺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국 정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최악의 시나리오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 방위비 분담금 문제, 그리고 트럼프가 어, 일기 때 이야기했었던 주한미군 철수 얘기, 이런 것들, 그리고 또 한미 연합훈련 중단, 이런, 그러니까 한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트럼프의 어떤 조치나 이런 행동들, 어, 김정은과 협상 테이블에 그걸 꺼내들 수 있거든요. 그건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북한을 유인할 수 있는 그 효과를 가진 동시에 한국과 여러 가지 협상에서 한국을 압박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지니는 거거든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 앞으로 한국 정부와 트럼프 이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긴밀한 한미 공조, 사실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어느 때보다 사실 필요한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예. 근데 그게 정말 어, 트럼프 측 리스크도 있는 거고 지금 한국의 정치적인 상황 리스크도 있는 거고 그렇게 좋은 시나리오는 아니죠. 지금은 현재는.
근데 사실 트럼프가 당장 또 김정은을 만나러 갈 상황은 아니지 않나요?
어, 만나겠다라고 연기는 많이 피울 텐데요.
네네.
지금 그 질문이 굉장히 저는 핵심적인 질문이라고 하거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미국 입장에서는 어, 북한 이슈는 그렇게 인기가 없습니다. 미국 정부에서도 그렇고 조야에서도 그렇고 여론에도 그렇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이 첫 번째거든요. 그리고 또 북한 문제는 해결하기 쉽지 않아요. 사십 년 동안 못해, 해결하지 못했던 얘기잖아요.
음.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정부가 이기 때 북한 문제를 손댄다고 했을 때 과연 어떤 전략적 혹은 정치적 실질적인 이익이 있을 것이냐라고 물어보면 사실 애매하거든요.
음.
음, 사십 년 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그 북한의 핵 문제 해결한다? 그래서 뭐 노벨 평화상 받는다? 뭐 그것도 뭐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지만 그게 강력한 요인으로서 그 정상회담을 그리고 결, 결국에는 협상까지 이루어낼까라고 생각하면 저는 사실 약간 물음표거든요. 그러니까 북, 미국에 있어서 북한 문제를 다룬다고 했을 때 그리고 합의한다고 했을 때 실질적인 어떤 전략적인 음, 이익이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당장 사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말씀하신 대로 우선순위는 아닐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중동에서 지금 전쟁이 두 개를 지금 치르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것도 마무리를 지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북한 문제가 얼마나 우선순위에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바이든 정부와 단순 비교를 해보면 바이든 정부 때는 북한을 거의 방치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그때보다는 분명히 트럼프가 지금 말하고 있으니까 어, 어떤 이슈로 가져가기는 가져갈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약간 북한을 어떻게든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해주고 대신에 이제 미국까지 뭔가 핵이 날라오는 그런 부분은 원천 차단을 하고 협상을 하고 그렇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는 좀 주장이 좀 있긴 한데, 그러면서 당연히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한반도에 핵 위협이 있으니까 자체 핵무장을 해야 된다, 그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네.
가능할까요, 이거?
그러니까 북한의 핵을 용인해주고 또 한국에도 자체 핵무장을 해주고 저는 이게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어, 그렇다면 사실 북한의 문제는 하나도 해결하지 못한 상황인 거고요. 핵 문제를 하나도 해결하지 못한 거고, 그리고 한국이 핵무장을 하겠다 그러면은 도미노처럼 음, 일본, 대만, 그리고 유럽, 다른 지역에 많은 어떤 흔히 말하는 미국이 어, 그동안 오십여 년 동안 지켰던 비확산 체제가 깨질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시나리오를 얘기하는 일각이 있지만은 이거는 굉장히 사실 쉽지 않은 시나리오라고 생각해요. 물론 어, 바이든보다 트럼프는 굉장히 계산적이기 때문에 그 공개적으로 우리가 북한의 핵을 용인한다라는 그런 제스처라든가 어, 선언은 하지 않겠지만 사실상 비핵화라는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가, 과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십 년이도 오 년 동안에 북한의 핵을 어, 용인해줘야 되는 그런 그 기간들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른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중간 합의, interim deal 이 얘기가 나오는 것도, 군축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사실 비핵화로 가기 위한 그 과정에 그게 필요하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트럼프는 어, 김정은과 딜이 잘 된다면 그렇게 사실상 북한을 핵 보유국의 효과를 지니도록, 그러니까 핵을 가지고 있지만 어, 지금 제재를 받고 있잖아요. 근데 핵을 일정 부분 가지고 있지만 제재를 느슨하게 해준다든가 일정 부분 완화해주는 그런 조치는 분명히 취할 수 어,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 뭐 주한미군 철수라든가 어, 한미연합훈련 축소라든가 이런 부분들 일기 때 이야기했던 것처럼 충분히 그걸 가지고 또 한국을 흔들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바로 이제 다음 질문과 연관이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한때 이제 선거 유세 때 트럼프가 방위비 열 배 올리겠다.
네.
한화로 환산하면 십사조 원 정도 이제 부과시키는데 말이 안 되는 게 사실 주한미군 주둔 비용이 그만큼 되지도 않잖아요.
네.
아무튼 간에 이런 의도 뭐 어떻게 보시는지, 실제로 트럼프 이 기 때 주한미군 어떻게 될까요?
음, 그러니까 그 방위비 분담금이 분명히 어, 이미 물론 바이든 정부에서 앞으로 오 년 동안 합의를 했습니다. 한 약 어, 일조 오천억 정도 규모로 합의를 했는데 트럼프 정부에서 이거 다시 협상하자고 하긴 할 거예요. 그리고 협상의 명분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갖다 댈 겁니다. 예를 든다면 어, 지난 일, 이 년 동안 미국의 전략 자산들 많이 한국에 전개를 했잖아요.
네.
어, 바이든하고 윤석열의 워싱턴 선언에 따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트럼프 쪽 사람들은 일일이 액수를 매겨서 아, 이건 얼마, 이건 얼마 해서 트럼프가 말한 백억 달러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일정 부분 어, 그 압박해서 올려 받으려고 하는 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본인이 한다고 했으니까요. 근데 저는 더 어, 우리 나라가 더 고민해야 될 문제는 사실 방위비 분담금은 이제 액수가 정해지는 문제잖아요. 양측이 중간선에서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더 큰 문제는 사실 주한미군의 역할 변화라는 부분이 사실 앞으로 트럼프 정부 사 년 동안 그리고 앞으로 한국 정부가 어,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거든요.
음.
어, 지난해 제가 트럼프 청구서 청구, 청구서 쓰기 위해서 미국의 전직 국방관리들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했습니다.
네.
어, 한국에 주한미군 이만 팔천오백 명이 주둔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싱글 미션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미군을 거기에 묶어둘 필요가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다.
음.
여기서 싱글 미션이라고 하는 건 북한 억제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예.
네.
근데 지금 앞서서 저희들이 조금 얘기했지만 지금 미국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중, 중국 억제거든요.
중국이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주한미군의 역할이 지금은 대북 억제에만 있는데 이것만을 위해서 묶어둘 것이냐. 어, 일, 좀 더 앞서 나간 사람들은 주한미군 일정 부분 혹은 상당 부분을 재, 재배치해야 된다. 중국에 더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곳으로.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나라 방위는 한미동맹 그리고 주한미군의 상당 부분 의지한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주한미군의 역할이 변화가 생긴다면 우리나라의 안보 전략도 새로운 어, 판을 짜야 되는 거거든요.
어, 물론 협상장에서 주한미군 철수할게 라는 레토릭이 나올 수는 있지만 사실 미국의 많은 전략가들이 주한미군 주둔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기 합니다.
음.
다만 주한미군의 성격을 우리가 좀 음, 달리해야 하지 않아? 더 미국 우선주의로 바꿔야 하지 않아? 이런 목소리는 굉장히 많고 어, 비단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 쪽에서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앞으로 어, 타이완 문제가 불거졌을 때, 타이완에 정말 군사적인 충돌이 일어났을 때 어, 한국이 직간접적으로 군사적인 지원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요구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 방위비 분담금도 중요한 문제이긴 합니다만 그거보다 우리가 정말 더 고민해야 될, 어떻게 보면 트럼프 청구서는 이런 앞으로 우리나라의 안보 전략에 변화를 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압박이나 부담들이 어, 미국 측으로부터 분명히 올 거거든요. 그런 걸 어떻게 대응하고 어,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우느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핵심이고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주한미군이 어, 배치되어 있는 그 지점이 지정학적으로 봤을 때도 중국을 견제하거나 방금 말씀하신 뭐 양안전쟁에 개입하거나 그런 데 있어서 괜찮은 장소이긴 하거든요.
음. 좋은 장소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미국의 의도는 거기서 이제 철수나 이제 그런 건 아니긴 하지만은 주둔해 있는 주한미군의 활용도를 좀 확장시키는 그런 쪽으로 가고 싶어 할 것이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그럴, 그럴 수 있죠. 그리고 또 거기에 더 나아가서 주한미군뿐만 아니라 정말 그런 상황이 된다면 한국군도 역할을 해라.
아, 네네.
예. 그러니까 타이완 지역에서 군사적인 충돌이 발생했을 때 주한미군은 물론이고 한국군도.
음,
그러니까 한국, 예를 들어서 미국은 저 멀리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이 중국이, 중국의 앞마당인 이 지역에서 미군이 약한 건 병참 이런 거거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한국군, 한국 방산에서 앞서가고 있고 병참에서 어, 역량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주한미군뿐만 아니라 한국군에 대해서도 일정 부분 그 역할을 요구할 때 음.
네.
과연 우리가, 물론 그런 일이 없길 바랍니다만, 중국과 맞서는 그런 전쟁에서 어, 한국군이 직간접적인 지원을 해야 되는 그런 선택지에 놓이게 되느냐, 이런 부분도 사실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네.